아들, 오랜만에 치킨집 오니까 어때?
어, 배달 시켜 먹으면 되는데.
가끔 이런 동네 치킨집 오면 좋아. 뭐 먹고 싶어?
반반 먹을래!
알겠어, 콜라 갖다 줄게. 사장님, 맥주도 가져갈게요.
예. 아, 치킨 냄새 좋다. 음, 되게 옛날 치킨집이네. 음, 저거 달력에 사람이 있는. 와.
아빠가 왜 동네 치킨집 오면 좋다는지 달력을 보고 알게 되었다.
아들, 세탁기 돌려놔서 조금 시끄러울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 어, 바지에 뭐 넣어놨는데? 아, 이미 돌아가고 있네. 어떻게 못 꺼내나? 와, 이거 엄청 세다. 아!
드럼 세탁기 보단 통돌이가 힘이 좋습니다.
이번에는 피구할 거예요. 절대 다치면 안 돼요.
자자, 던져봐.
받아라!
으짜! 아, 예!
와, 이제 우기랑 석하랑 일 대일 상황.
이번에도 던지면 잡을 거야.
그렇게 안 될걸!
으, 아!
괜찮아!
친구는 피구를 이겨 기뻤고 난 친구 덕분에 어른이 되어 기뻤다.